안녕하세요. 일기쓰는 유튜버 비비입니다. 이번 영상은 바로 기만런입니다. 강탈에 관한 영상은 이 부작으로 제작할 것이며 이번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두 가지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선 첫 번째는 기만런은 큰 돈은 안됩니다. 다자리한 돈은 되는데 제가 했을 때 시간당 약 일 점 오 액 정도 나왔었습니다. 참고로 한 열 시간 정도 템을 끌어 모아서 한 번에 팔았을 때 수치였습니다. 큰 돈을 벌고 싶으신 분들은 이 영상이 아닌 다른 선구자런이나 오한영이나 이런 것들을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장점은 진입장벽이 거의 없습니다. 그저 기만을 돌 수 있게 지아나만 만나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지금 나오는 영상은 사실 제가 노래를 부르면서 혼자 북치고 장구치면서 돌고 있던 영상이라 평소보다 느릿느릿하게 먹고 나오는 영상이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사실 많은 사람들이 저번 리그에서 강탈을 많이 해서 그런지 이번 리그에선 강탈은 아는 사람만 가는 그런 동네가 되어버렸습니다. 우선 기만런을 하는 이유는 아주 심플합니다. 바로 도면에 드러내기를 얻기 위함입니다. 도면에 드러내기를 얻을 겸 갔지만 기만에선 선구자와 카드 뭉치가 자주 발견되다 보니 currency 수급률도 높아졌습니다. 그럼 기만런의 주 수입원을 알아보자면 첫 번째는 카드 묶음입니다. 일 액에 육십세 개의 카드 묶음을 올려두면 잘 판매가 되는데요. 기만런을 가게 된다면 최소 네 개에서 최대 열여덟 개까지 저는 먹어보았습니다. 물론 기만에 들어갈 때 카드 강탈이 안 나오면 영이겠지만요. 참고로 저의 지아나 액세서리는 카드 복제가 아닙니다. 그 외에도 자잘하게 비축과 공허, 간호사가 가장 많이 보였습니다. 두 번째는 선구자입니다. 선구자에서 먹을 건 고대의 오브, 고대의 오브의 파편, 엑잘티드 파편, 그리고 교두부 십오 티어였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드러내기입니다. 드러내기의 경우 판매가 좀 어려울 수 있는데 하지만 물꼬리만 튼다면 한 판당 최소 한 칸씩은 더 벌어가게 됩니다. 에게 꼴랑 삼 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기만을 왔다 갔다 하는데 걸리는 시간에 비해선 나쁘지 않은 가격이었습니다. 물론 드러내기 가격은 다 다를 수 있습니다. 이게 공식적으로 얼마라고 책정이 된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저와 지인 한 분은 합작 중에 있습니다. 지인은 드러내기를 저에게 판매하고 저는 도면을 돌고 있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이 부작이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바로 이 부에 나올 도면에 관해서입니다. 도면은 생각보다 돈이 잘 됩니다. 그럼 저는 도면 영상을 준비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